하시죠.
파이팅!
하나, 둘, 셋.
셋, 넷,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설욕전? <laughs> 힘이 없네.
힘이 없어, 진짜.
오! 와, 저 신중아.
와우. 뚫었어. 대박.
오, 랑이, 랑이.
랑이님 출동.
불어, 나 불었어?
뚫어, 그냥.
뚫어요?
네.
그럼 최대한 쳐야 되겠네, 60.
자, 아니요. 60 치세요.
오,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살살 치면 안 뚫려요.
어머, 어머. 아, 진짜.
이거 멀리 갔어야 돼, 멀리 가.
다시 껐다 키면 안 돼?
안 돼요. <laughs> 껐다 켜는 게 어딨어요. <laughs>
여기는 안 되지. 지금 게임이
네. 자, 그럼 70 다 칠게요.
70, 오케이.
자신있게.
방이 치는 거 보고 거의.
Good shot. 좋아, 좋아, 좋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야, 또 그게 맞냐?
얘 맞을까봐 걱정해.
살았어, 살았어. 그거 안 맞았으면 붙었는데.
오케이.
자, 우리는 무조건 질러가는 설욕전이니까 이겨버리게.
일러 갑시다.
네.
저거 맞는 거 아니야?
아니, 빗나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 나이스.
자, 그냥 60 자신있게 치세요. 어디로 치는 거예요?
<laughs>
왜?
그냥 가, 그냥 가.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너무 짧아요.
아.
자, 이제 알았으니까. 자, 저를 믿으세요. 똑같이 치세요, 그냥. 자신있게 60.
60 좀 더 쳐야 되겠다.
아니, 60 치면 돼요. 자신있게. Good shot.
오, 됐다, 언니.
네.
오, 잘했다, 잘했다.
더 치면 위험해, 신승 누나는.
진짜 딱 60 쳤어.
네. 자, 원래 70거리거든요. 볼스피드 22가. 지금 여기 구장이 좀 덜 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20 칠게요, 20. 네, 20 자신있게. 똑바로 그냥. 오, good shot. 오.
스탑!
나이스.
야.
이야, 또 나가네.
나이스, 나이스. 저 볼 스피드면 거의 30인데, 지금. 똑바로 12m, 13m 칠게요, 13m. 오, 너무 세. 이건 나가면 안 된다. 와.
세가 안 친 것 같은데?
와, 위험했다.
아니, 안 나간다 그래서 좀 세게 쳤더니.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어프로치는 그러면 안 되죠. 똑같이 쳐야죠. 밀어 칠 거예요. 6m만. 어서오세요.
땡겼어! 누나, 헤드가 그대로 가게 자꾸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네. 왼팔을 유지를 해줘야 돼요, 왼손을.
아, 나 김쌤 아까 홀인원 했을 때 사진 안 찍었어. <laughs>
아이고, 홀인원 맨날 할 건데, 뭐.
아니, 진아한테 보내주려고.
에?
진아한테 보내주려고.
굳이 뭐. 와서 보라 그래요. 얼굴 까먹겠어.
나 아니네.
얼굴 까먹겠어. 와서 보라 그래요.
은정이 살 빠졌다고?
나이스.
언니 내가 얼마 마음고생했겠어.
왜 빼?
에?
왜 빼?
결혼식 해야 되잖아요.
아, 진짜 그래서 뺄 수 있어?
랑이님 오세요, 랑이님.
아니, 그래서, <laughs> 어디?
랑이님 버디 찬스.
이야.
알았어. 언니 우리 신랑이
나이스.
그 저녁에 7시부터
손목을 꺾는데 이렇게 뒤로 제끼면 안 돼요.
아, 저요?
그냥 그대로 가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1시간 반 동안 우리 신랑도 한 5kg, 6kg 뺐어요.
헉!
어쩌면 1, 2년
신랑은 안 빼도 되던데? 그치? 전에도 많이 빠져있던데.
언니,
그래도 양복 입잖아.
아니 양복 입었는데 여기 아까 이렇게 돼요.
어디 송도에서 해? 아, 세라토. 오, 이야, 대박. 오!
우리 핸디, 우리 핸디, 우리 핸디, 핸디, 핸디.
<laughs>
확보했어?
저희 셋 다 했으니까 이긴 걸로.
이야.
<laughs>
아, 부러워라. 각자 한 번씩 했네, 우리 너는.
나이스.
랑이님.
이제
랑이님, 우리 너.
자, 40만 부드럽게 칠게. 40.
사실.
자기 대신 좀 봐드려. 조금씩.
와, nice.
Good shot, good shot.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달라졌어요.
감 살았어요.
부드럽게 40만 치세요. 부드럽게.
랑이가 달라졌어.
부드럽게 40만.
와, 언니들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Nice, nice. 잘 갔어.
잘했어, 잘했어. 잘 갔어, 잘 갔어.
Nice, on.
아유.
아, 아까.
이야, 아깝다.
아까.
에이, 아까워.
잘하셨습니다. 왼손 유지요.
어디, 어디.
짧은 것도 쭉 그대로 밀고 가세요. 나이스.
나이스, 예.
퍼트할 때 특히 왼손 신경 많이 써주세요.
연속.
언니가 이제 감이 왔다.
아직 멀었습니다.
나이스.
네.
<laughs>
우리 홀인원은 안 했어도 올버디예요. 네, 화이팅!
저희도 올버디 점수예요.
와, 진짜.
네. 오, 멋있다.
우리
저 스코어가 뭐지?
데이지가 바뀌었어.
오,
<laughs> 데이지가 핑크핑크해.
예.
오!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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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80 치는 걸로 할게요.
네.
Good shot.
Wow, good shot.
다 갔어, 다 갔어. 우와.
이야.
자신 있게 다 칠게요.
아니, 모르겠어.
80.
나이스.
이야.
진짜 너무 오른쪽 체크만 하는데
자신 있게 다 칠 거예요.
네.
거기를 뛰어넘었네. 나 60 치다가
아이고, 잘못 맞았어.
괜찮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안 괜찮아요. <laughs> 네, 다시 쳐야 돼, 이거.
다시 칠까요?
너무 미리 나갔어. 이때는 써야 돼요. 네, 자신 있게.
네.
오, good shot. 지금처럼.
오, 나이스.
오. 잘했다, 잘했다.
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예.
한 번 더.
어려웠어.
자, 12m, 10m만 칠 거예요, 10m.
오!
똑바로 10m만 부드럽게.
멀리건 써.
우리도 다 쓰고 있어요, 머리.
다 썼어.
Nice, nice.
아,
아, 야가다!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넣으면 버디.
역시, 역시.
잘했어. 신승 누나 세게 치지 말고 부드럽게 12m 쳐보세요.
<laughs>
부드럽게 12m. 네, 12m인데?
오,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아쉽다. 아쉽다.
아, 여기서 이걸 했어야 돼. 그치.
에이.
네, 나이스.
이걸 했어야 되는데 빡 꽂히네요. <laughs> 멀리건, 멀리건. <laughs>
남의 거를 그렇게 즐거워해야 되나?
나이스. 그럼요, 그럼요. 계속 두 번 질 수는 없잖아요.
<laughs>
두 번 질 수는 없잖아요.
나이스, 그래. 이게 나아.
나이스.
Nice, nice.
오, 잘했다. 잘했어.
아유, 그럼요. 1.2도.
아, 나 아까 1.4를 계속 눌렀잖아.
<laughs> 파이팅.
오, 대박.
우와! 이야!
와.
이야. 왜 파야?
언니 저기였지?
아, 아깝다. 아까워.
야, 진짜 저기 엄청나다.
나 기계가 잘못된 줄 알았네.
거리가.
오! 이야, 언니. <laughs> 완전 묘기야, 묘기.
뭐 하신 거죠, 지금?
맞고 가고 하고.
막 까고 난리가 났네.
<laughs> 우와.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럼?
저렇게. 저렇게? 왜? 미친 것들.
<laughs> 어! 와, 벽 맞고 튀네?
하지 마요, 이런 것 좀. 나도 하고 싶잖아.
<laughs> 화이팅!
아, 언니 나.
언니도 그렇게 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언니 하니 안 돼. 언니 아니야.
자, 60.
야, 그거 재밌다. 벽 맞고 튀는 거.
50만 칠게요, 50만.
치는 게 재밌지.
50만. 아니, 아니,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응, 언니 해보자.
좋아.
벽 맞고.
세게 쳐요. 세게 쳐요. 있는 힘껏.
세게?
네.
아, 신송 언니 한번 봐봐.
최대한?
네, 최대한.
이거 봐, 이거 봐. 오, 괜찮아. 오, 야! 야, 들어왔어. 와, 대박. <laughs>
자, 누나도 세게.
아니야, 난 그냥 갈게.
네? 그럼 60만 쳐야 되는데?
얼마?
60만.
60.
안 한대요. <laughs> Good shot.
난 그냥 안정적으로.
오, 잘했어, 잘했어. Good shot!
안정적으로 가자.
올라가세요. <laughs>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coughs>
야, 무슨 그런
자, 50만 자신 있게.
50.
네. 에이.
50이 아니었어.
뭐예요?
괜찮아, 괜찮아.
푼타님. 푼타노님.
화이팅!
위험하지.
아, 이건 좀 위험해요. 그래서. 자, 이거 그냥 30만. 부드럽게, 세게 치지 말고. 나이스.
잘 보냈다.
네네. 어프로치는 무조건 부드럽게 하는 거예요.
잘했습니다.
어프로치.
예, 왜냐면 빡 임팩트 들어가는 순간 넘어가면 오비라서.
어프로치는 짧게, 퍼팅은 길게. 맨날 알면서도 맨날.
자, 20, 25, 25.
20.
부드럽게.
오, 잘했어.
네, 이게 나아요.
오, 나이스.
이제 짧아, 너무.
20이랑 별 차이가 없네요.
<laughs> 1밖에 차이가 안 나네.
20이 어느 정도 치라고 그랬어, 김사님? 위치? 이거 올리는 거?
그거 하도 오래돼서 까먹지 않았어요?
종아리인가 아니야? 20이면?
20?
응.
그치.
종아리 정도? 오, 나이스가 아니야.
아니.
누나 멱살.
<laughs> 나이스가 아니야. 아.
아니야.
자, 7m. 부드럽게 7m. Nice! 오.
오!
예, 역시.
이렇게 잘라도 버딘데, 그죠? 땡기지만 말고. 네.
아우, 짧아. 예.
나이스!
나이스, 예!
봐봐요. 이렇게 하면은 너무 쉽잖아요.
우리가 살아났어. 언니 이글이었어.
오, 이글 처음 해봅니다.
오, 대박.
거기는?
<laughs>
이글이 좋아.
오, 발로 쳐, 발로 쳐, 발로 쳐.
와, 너무.
아니, 발로 한번 딱 치면 들어갔어.
이글!
<laughs> 김쌤도 이걸?
이글!
그랬나봐요.
그랬나봐요.
이그랬나봐요.
나이스! 오, 역시. 내가 롱 샷이 많구나.
그러네. 롱 샷 하면 힘든데. 나이스. 오, 다 갔어.
오, good shot.
감사합니다. 80만 치는 걸로. 80만 딱 칠게요.
다 쳐도 되겠는데요, 언니는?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 오비 돼요.
아, 몸에 무리가.
80만. Good shot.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 살았어. 와, 90이다.
일단 소리 지르고 뭐. <laughs> 안 된다고 소리 지르고 봐. 자, 자신있게 다 때릴게요.
아, 자꾸 저쪽으로 끌려.
아이고, 잘못 맞았어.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괜찮은데 괜찮아요.
<laughs>
<clears throat> 그냥 이거 40 자신있게 치세요.
오, good shot.
소바 언니는 힘껏 치세요.
Good shot. 좋다.
오, 좋다.
그냥 80.
오, nice, nice, nice.
잘 갔어.
Nice, nice.
예.
예.
이거 넣으면 버디. 이번에 넣으면 이글.
언니 이글이야?
네.
와, 대박.
똑바로 치세요. 땡기지만 말고.
선생님 한 마리 그 말이었어.
잠깐만요.
그냥 치고 싶은 만큼만 치라고 처음에.
10m, 부드럽게 10m 쭉. 땡겼어. 그래도 버디.
어, 잘했어, 잘했어.
그래도 버디. 랑이님.
잘했어.
아니, 퍼팅 뒷땅
세다, 세다.
아, 이건 넣을 수 있죠.
세.
약해.
야!
아이고야,
아.
지나가기 전에 굴러요.
아깝다.
지나가기 전에.
뭐예요, 좀 바람으로 불지.
뭐 하고 있었어요?
지나가기 전에.
바람을 불.
다 제 잘못입니다. 다.
다 김쌤 잘못이야.
다 제 잘못입니다. 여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여기 너무 힘들어요. 다 제 잘못이래요.
아, 웃겨.
네? <laughs>
김생이만 했어요. 됐어요.
맞아, 우리를 안고 간다고 했으면 다 책임져야지.
제가 안고 간다 그랬나요? 업혀가려고 그랬는데요. <laughs>
80.
두 분과 함께 하는 게 얼마나 복인지.
그럼.
그럼.
오기 아니, 오기 힘든 사람들이라 그래.
어.
모르겠어요.
오.
왜 이렇게 안 가?
짧다.
이거 센서 오류.
센서울 같은데? 이러다가 나 세게 쳐야 되는데.
아니에요. 세게 치면 안 돼요.
70만?
네. 아니요, 60만 자신 있게. 60만 치세요.
60만?
네네.
나이스.
안 가는데?
진짜 안 가네.
아, 그러면 <laughs> 그냥 세게 쳐봐야
안 가는데? 더 쳐도 되는데.
이상하다.
되겠네.
갑자기 안 가네.
안 가는데?
여기 코스가 안 가나 봐요. 자신 있게 치세요. Good shot.
오, 나이스.
오, 25 때렸어. 진짜 안 가네. 이거 지금 80 때린 거예요.
어.
와, 여기 코스가 안 가네.
잘 쳤어, 잘 쳤어.
여기가 6번 홀? 6번 홀이 안 가네요.
어, 여기 7월인데요? 어.
네, 6번 홀이 안 가요.
두 번 잘 가요.
여기는 안 가.
<laughs> 우리 기계고장이야, 그럼. 오.
세컨은 잘 가네요.
또 잘 가요?
<laughs> 세컨은 잘 가네요.
세컨은.
25만 부드럽게. 아이고, 이거 너무 부드러웠다.
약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사장님, 12m 칠게요.
12.
12m. 부드럽게. 아, 또 땡겼어.
아, 아쉽다.
자꾸 땡기고, 땡기고, 땡기고.
아, 얘를 왼쪽으로.
밀어치세요. 네, 퍼터는 왼손을 같이 밀어주세요.
오른쪽으로. 와, 잘 쳤어.
야, 또 안 들어갔어. 짧았어.
까비 버디.
짧았어. 어? 버디네.
여기 돈이 있어. 여기 많이 있어.
나이스!
Nice, nice, nice.
<laughs> 내가 나이스 해서 들어간 거야.
거짓말.
<laughs> 안 들어갈 뻔했어.
거짓말.
언니도 그렇게 해줘야 되나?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땡기지만 말고.
잘했어.
잠깐만요. 한번 끊어갈게요.
골프에서는.